일본 MZ세대, 왜 집 안 사고 월세를 선택할까? 도쿄 부동산 안정성과 한국과의 차이. 한국 청년들에게 부동산은 영끌이라는 단어로 설명됩니다. 집값이 오를까 불안해 대출까지 최대한 끌어모아 집을 사는 현상. 서울 한강 이남 아파트는 최근 몇 년 사이 50% 이상 폭등했죠. 이런 급등세가 청년들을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일본 MZ세대는 정반대입니다. 그들은 집을 서두르지 않고 월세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첫 번째 이유는 안정적인 집값. 도쿄 중심부 맨션 가격은 같은 기간 10에서 15% 상승에 그쳤습니다. 서울과 비교하면 훨씬 완만하죠. 집값이 안정되니 굳이 지금 당장 살 필요가 없는 겁니다. 두 번째는 저금리 정책입니다. 일본은 오랫동안 초저금리가 유지돼 대출 부담이 적습니다. 언제든 집을 사도 늦지 않는다는 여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세 번째는 버블 붕괴의 기억. 1990년대 일본 부동산 거품이 터지며 집값은 폭락했고 많은 가정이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. 그 경험을 본 MZ세대는 집을 투자보다 생활 공간으로 인식합니다. 네 번째는 주거 인식 차이입니다. 한국은 집을 자산 증식 수단으로 생각합니다. 반면 일본은 안정된 생활을 위한 선택지 중 하나로 볼 뿐입니다. 그래서 월세를 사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즉, 한국 청년들은 불안 속에서 영끌을, 일본 청년들은 여유 속에서 월세를 선택한 것입니다. 결국 중요한 건 안정적인 시장 환경. 청년들이 조급하지 않고도 집을 살 수 있는 구조. 그게 한국 부동산이 나아가야 할 방향 아닐까요?